잠깐만, 나 키배치 좀,
빠밤.
<laughs> 생방송 이 편.
나 키배치 좀 죽이지 마라. 키배치 좀, 나 죽이지 마라.
아니 왜 영상을 세 개 올리시냐고 할 거예요. 아 그거요?
왜냐면 안 찍고 있거든요. 아니, 찍고 있군요.
아 그거 실수, 실수로 그거 해버렸어요. 뭐냐면 생방송 그거 하나 올려버렸어요. 다시 생방송으로 집중 탐구해볼게요.
음. <clears throat> 제가 더 워시 위험해요.
오씨! 오씨 위험해요!
왜 위험한지 알아요?
재훈씨 위험해요!
위험해요.
<laughs>
지오씨 위험해요. 하늘에서 주판이 떨어져요.
원씨 키배치 하지 말아요.
키배치 끝났.
재훈씨! 재훈씨!
빵!
거기서 클릭! 재훈씨 거기서 클릭!
빵!
재훈씨 총알 바꿔요.
하나, 둘, 뭔 소리야? 팔인데. 아, 괜히 있네.
아니 열 발이 있어야지 좋지 않나요?
아, 그렇군요. 나나나나나 스마트 노래. 보호막 풀려라.
원씨! 쏴요!
보호막 풀려라.
지금 하나 둘 셋!
하나, 둘, 셋 하면 내가 죽이지.
제발 좀 조용히야.
생방송 중계여서. <laughs>
빡쳤습니다며.
조용히.
생방송 중계 중.
스마트 노래.
와, 그 각도에서 뒤질 줄 몰랐다.
눈 나머지 때문에 스나 요걸로 지하철. 지하철로
재훈씨 위험해요.
지하철로 카레 안 보고 싶다.
재훈씨, <laughs> 재훈씨 위험해요.
그만 좀 하라고! 아, 그만 좀 하라고!
어, 어.
제발 그만 좀 하라고. 아, 진짜.
지호가 맞추는 게 몇 개 없습니다.
<laughs>
고구마 의자. 함스.
그래. 이번엔 재훈씨 위험해요.
그럼 진짜 제가 위험하죠.
이번엔 맞췄죠? <laughs>
한 판 중에 두 번 맞췄다. 난 몇 번 맞춘 줄 알았다. 맞췄어. 첫 번째.
지랄 깐다.
첫 번째.
원씨 위험해요. 옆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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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으로.
병 못 들어? 병 못 들어?
원아 그쪽.
아! 한 대 때렸다.
그렇지.
이게 뭐가? 한 대 때리면 뭐가 좋아?
원씨 이십 피가 남았고요. 차라리 뻑이세요 지금.
뭐였? 엿? 엿?
와, 저 진짜 때렸는데 안 맞아.
안 맞아? 안 뒤져가 아니네. 캐릭터 강화 좀 하세요. 백십이. 인간이냐?
인간이가?
안 끝나면 이거 어디서?
어, 호니타 내 친구. 호니타 내 친구.
어? 야, 나 간전할게. 씨발. 어, 야, 호원아.
응?
들어와.
나 혼자 때 떠?
어.
나가봐, 재훈아. 아, 씨발.
나 나왔어.
아.
너도 나와줘?
아, 내가 먼저.
내가 만들어.
언니 거 보자, 그럼.
난 방장이로 로봇.
어! 위험했어.
위험했어. 어?
호니타 내 친구.
<laughs> 내가 내 여기.
어? 야, 나.
보자.
야, 호니타 스파이크 일 대 떠!
야, 그럼 내가 야, 내가 호니타 거 볼게요.
전 언니쩔이요.
나한테 들키면 너는 고자되는 거야.
서로 비교합시다. 응.
나 봐.
호니타 씨 위험해요.
오씨, 위험해.
아니 진짜 나, 나, 내가 나니까 조용히.
호니타 씨 위험해요. 호니타 씨.
제발 조용히 하라고. 씨.
호니타 씨
다 제자
위험하다고 했잖아.
제자 아이고.
혼자 뭐 하시나요?
제발 준장 와버려라, 준장.
이럴 땐 언니쩔이 오는 거 아니겠습니까? 발음하기도 힘드네요.
야, 지우야, 네가 올라는 거지? 에요. 그래 봐봐.
네, 그럼 전 생방송 중계를 계속하도록 하죠.
마마스 들고 왔네. 마크 십육 든 줄 알고 좋아했더니.
지호씨, 잘하고 있어요.
<laughs>
뭐가?
죽은 게 잘했냐?
맞네.
죽은, 죽은 게.
맞은 게 있냐? 야, 호니타가 한 대도 안 때려놨어? 암이는 호니타가. 이거 호니타가 암이에요. 제가 못하는 게 아니고.
근데 숨이 숨이 차 숨이 차.
아.
이제 그만. 원아. 이제 그만.
왜 보여줘? 나 못 봤다.
지호야. 십 초 안에 봐. 이제 그만. 후원아. 이제 그만. <laughs> 지호야.
아니, 둘 다 보여주지 마. 둘 다 보여주지 마.
이제 그만. 엇갈린다. 야, 서로 모서리 봐.
<laughs> 미친놈아, 내 걸 왜 보여줘?
후원아, 너도 이거 봐.
한 대 때렸는데.
아니, 죽은 거 왜 보여주냐고, 빙신아. 내, 내 거잖아!
안 볼 거야.
옆에 한 보심? 옆에.
하하하하.
히히히히.
히히.
호호호호호.
오호호.
아하, 아하.
아하.
지호야, 위험해. 바로 나가.
어! 원콤의 힘!
너 어차피 내가 이겼는데.
아직이야. 아직 안 끝났어.
역시 북한 대통령 관용.
<laughs>
아직 모른다 했지 니가.
음, 듀오의 표준은 똑같다. 이 새끼들 길 엇갈리는구만. 어, 만났다! 어,
아! 아, 역전할 수 있었는데.
넌 여기 못해.
아, 어차피 호니타 때문에 그런 거니까 이번 재훈씨가 해보죠.
네, 그렇죠. 그럼 전 익히고 올게요.
오, 오, 왔네!
어, 저격 조심. 아!
왜요?
왔는데 등급이 너무 낮았어. 어, 저도 해볼까요?
아니요.
아, 저 두 개 열어주세요.
저 뒤로 바꿔.
생방송 안 해보고. 생방송 안 해보고.
빨리 레디해.
저 뒤로.
아, 생방송 하기 싫다고.
그럼 내가 할게.
<laughs>
나 스나인데.
개오지. 뭐 스나, 아니 너 스나 A잖아.
제 수다 못. 어.
진짜야? 나 빨강이야. 아.
지호가 위험해요. 내가 위험해요.
나.
지호가 위험하죠.
내가 위험, 내가 위험해요.
지호가 위험하죠.
뭔 소리예요.
<laughs>
내가 위험해요.
와, 야, 근데 그렇게 멀리 있는데 원콤 떴다? 아, 크리 떴다? 한 삼십 미터 차이 났는데?
지옥고추가 위험해요.
내가 위험해요. 나 옷, 나 옷 갈아입고 올게.
맞았어요.
하고 있어. 나 죽이지 마라.
어디가 위험해요?
맞아요, 내가 위험.
진짜 위험해요. 아!
야, 혼 죽이면 안 된다.
최완정 쿠키랑 깨어난 중.
야, 혼 죽이면 안 돼. 혼이 앞에까지 와도 돼.
야, 야 그럼 나 자동인데?
<laughs>
와!
누가 어째 투시 안 산다냐?
누가 한 대 때렸다고 했다? 맞지? 맞지?
아, 내나야. 누가 했냐.
이제 둘 다 때려도 되지?
안 돼.
오케이. 기다려봐. 기다려봐.
어, 얘들아, 나 타임. 나 때리지 마.
왜?
어?
알겠어, 알겠어.
<laughs> 재훈씨,
지호야, 조심해! <laughs>
너 진짜 뒤지고 싶구나.
아, 진짜 여기 있다!
아!
<laughs>
<laughs> 나 죽을 뻔.
왜 맞지?
칼 들고 있으면.
비가 오는 날에 나는 널 그리워해.
<laughs> 야, 이 자기 팀.
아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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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놈아.
야! 야, 어디 있는지 말해줘.
내가 거기 말했는데!
뭐 자기 집 뭐 자기 집 뭐! 거기까지밖에 안 했잖아.
야, 그쪽으로 올라간다. 아니야, 야, 그쪽 말고. 거기 들으면 바로. 자기 팀 기지 있어.
왜 니가
정답 공개!
여기 딱 딱
오케이!
야, 야, 한 대 더 때릴 수 있어.
비가 오는 날에는 내가 이겼다다.
오, 위험했어!
어, 내가 더 위험했어.
위험했어. 아, 근데 나 칼 들고 있었어.
와, 이제 얘도 X 찍었네. 나가자 이제.
안녕.